네, 이번에 저희가 하, 진행했던 연구는 빛이 그 시간적 경계면과 상호작용을 할 때 그 빛이 주파수가 변환될 수 있고, 특히 더 나아가서 그 변환된 주파수 빛의 위상까지 함께 저희가 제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논문인데요. 어, 여기서 시간적 경계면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렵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데, 사실은 공간적 경계면과 같이 함께 생각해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공간적 경계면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굴절률이 N인, 엔 원인 물질에서 엔 투인 물질을 붙여놨을 때 그 경계면이 공간적 경계면이 됩니다. 시간적 경계면이라는 것은 이와는 비슷한 개념으로 시간축에서 어떤 굴절률이 엔 원이었다가 갑자기 어떤 순간에 엔 투인 물질로 바뀌는 이러한 경계면, 시간적인 경계면을 시간적 경계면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시간적 경계면을 이번에 저희는 그 메타표면을 이용해 가지고 굉장히 높은 자유도를 가지는 시간적 경계면을 구현을 하고, 여기서 나오는 주파수 변환이 기존의 비선형 광학에서 어, 많이 쓰이던 그런 주파수 변환의 메커니즘과는 어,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증명을 했고요. 특히 더 나아가서 빛의 위상까지 우리가 그 메타표면을 잘 디자인함으로써 어, 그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제어할 수 있다는 그러한 어, 결과를 보여준 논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